오늘의 패션. <laughs> 약간 난해하지만. 응. 이 물을 먹어볼 테야. 궁금했어.
그렇게 부은 얼굴과 부은 톤으로?
이거를 어제 보고, 나 어제 이게 있는지 몰랐거든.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어. 아, 있냐고 물어본 거 아니야? 아.
왜 팟타이가 없어? 간지러워. 난 오렌지 주스.
호입. 저기 약간 이상하게 생겼다, 야.
이거 이름 있는데도 까먹었다.
그냥 먹는 건가?
일단 이 씨는 먹지 않는 것 같아.
오늘의 패션. 약간 난해하지만. 괜찮아.
나도 안녕할래.
응, 아, 여기다 네. 안녕. 아, 귀여워.
오늘도 코끼리 가방.
오늘도 그렇게 이게 진짜 잘 샀어, 근데.
응.
예뻐. 모자도 쓰면 안 돼. 여기 인식할 때만 그런가 봐.
우와.
신난다.
우와.
<laughs> 신나 불었다.
귀여워. 응.
<laughs>
근데 가지 마.
염댕! <laughs>
아, 이거 타이레놀.
타이레놀 120바트면 진짜 싼 거 아닌가?
아, 이거 하나 사갈까?
124.
나 타이레놀 진짜 잘 먹는데.
이거 사야지. 나 진짜 잘 먹어. 화장실 가고 싶네. <laughs> 그동안 못했던 바를 계속 이루는 건가? <laughs> 이거 레몬 비누야.
음.
아, 세트로 된 게 여기 있네.
약간 이런 건가 봐. 아, 냄새 좋다. 이거 레몬 냄새 맞죠? 진짜 레몬 냄새.
상큼해. 마당의 수프 오리지널 비타민 E 이렇게 돼 있고, 우리가 본 건 저거 아니야?
그냥 이 사람은 그냥 할인하는 거 산 거였어.
아, 그래? 이렇게 세트로 있는 게 있네. 6piece짜리? 이거 아니야?
아까 이런 거 사는 게 아니야. 이거, 야, 아닌데? 가격은?
Is this for face or body? Only body?
For face, for body.
Full body. So it's face and body, right? Oh, thank you. How much is it?
240.
240 for 6 pieces, right?
Six piece.
아니, 이런 거 하나 사면 되겠다. 이게, 이 얼굴 body 다?
응? 응, 얼굴 body 다.
이게 얼굴 몸 다 있는 게 있고, 몸만용이 있고, 그러던데.
이거는 full이래.
음.
아, 너무 귀엽다. 근데 나는 기왕 사는 거 저거 샀으면 좋겠다.
아, 기본이 나는 것 같아.
응. 너무 귀엽잖아. <laughs> 아, 여기 있네, 팟타이.
음, 맛있는 거 많다.
응.
아, 우리 거 아니야?
Thank you.
여기다 넣을까?
네. 여기가, 아우, 잘 주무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나도 졸린데, 무릎 뜨고 있었어.
아니, 아, 기억을, 아니, 참았거든?
아, 맞아. 피곤하니까.
아, 이렇게 쇼핑몰 이런 건가 봐.
아. 아.
여기 태국에 있는 모든 맥도날드는
맞아.
완전 다 저렇게 있는 건가?
아, 피에로 같이. 우와. 이거 밤 되면 예쁘겠다.
응.
근데 여기도 묶음으로는 안 팔 것 같아.
음.
아, 29네? 우리 원래 어제도 29였지.
응.
하나에.
응.
근데 묶음으로 하면은 9배 줬나?
9 빼준 거. 20바트에 산 거. 여기는 색깔별로 다 있다.
우리나라는 없어?
없지 않나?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색상이 없지 않나?
비누가 이런 데서도 판다.
아, 그렇네.
이거 우리 원래 40바트였나?
응. 근데 우리 오리지널은 35네?
그럼 우리 좀 비싸게 샀네.
상처받았네. 아, 그냥 진짜 마켓, 그냥 저기구나? 슈퍼마켓이구나?
근데 이런 것도 와보고 싶긴 했는데.
응. 우와. Korean fruit.
어? 우리 딸기네? 여기는 딸기가 없어?
응. 모르겠어. 염소 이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83바트. 본 것 중에 제일 싸다.
아, 그럼 이거 자체가 근데 비싸긴 하다.
그런가 봐.
근데 이게 익었는지 모르겠네. 양은 되게 많다. 1, 2, 3, 4, 5, 6, 7, 9, 10, 11, 7, 8, 18개?
응.
어, 야, 이거.
응.
건망고 하면 여기가 이 브랜드가 유명해.
아, 진짜 그럼 사가야지. 허니버터 아몬드도 있어.
그러네. 와, 요구르트 호두야. 까볼까?
네. 드디어 먹는군요.
근데 알지? 먹는 법은 모르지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제가 까볼까?
머리 뭐야?
아!
어, 뭐야?
실수 있나요?
응, 물티슈랑 휴지랑 다 가져왔어.
아, 그래요?
우와. 먹어봐봐. 어때? 완전 맛있어? 진짜 이건 무조건이야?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아, 그 정도야?
이거는 안 남길 수 있어. 미안, 손이 그렇게 깨끗하지 않을 거야.
응. 아, 맛있다.
되게 상큼해.
응.
되게 달고 되게 상큼해.
근데 너는 씨가 없어? 입에 모아둔 거야?
응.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상했어. 이게 너무 익어도 문제인 것 같아.
익어서 그런가?
이거는 괜찮아. 이건 괜찮아.
어,
이게 까보니까 노란물 줄줄 나오고 오히려 너무 말랑한 거는 아닌 것 같아.
음.
와, 클리어. 길바닥에서.
순삭.
나 입 안 보라색 아니지? 그거 알지? 웃으면 혓바닥 보라색인 거. 저기 쓰레기통 있으니까
그래?
딱 버리고 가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여긴 신기한 게 구분하지 않고 버려가지고.
맞아. 음식물이랑 구분 안 하고 버려서. 아, 그래, 막 터덜터덜 걷고 있어. 아, 맞네. 맞아.
응.
거기에 써져 있어. 아시아티크.
아.
뭔가 엄청 쾌적한데?
약간 놀이동산 같아.
맞아. 나는 약간 시장 같은 데라고 왜 생각했지?
여기 놀이동산에 가면 꼭 있는 게임장.
맞아. 완전 나 술 먹고 하는 거 좋아하는 거. <laughs> 맨날 가서 망치로 두들기고 있는데. 그거 같은데? 아울렛.
응.
뭐야? 아, 여권.
여권도 여기 유명하거든 해서 이름 로고 무료. 그렇대.
염소 샌들도 사야 돼.
맞아, 맞아. 가야 돼. 어제 봤던 이런 신발도 있네.
염소, 염소, 여기, 여기.
어? 헉, 여기 있다.
물어볼까? 450?
이거 150바트나 싸게 샀어요. <laughs>
이게 처음에 450바트 부르셨나?
어.
450바트 부르셔서 이게 갑자기 300바트가 됐지.
음.
여기 물가 따져서 300바트면 진짜 많이 깎은 거야.
아, 근데 아까 그 첫 가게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부른 게 350바트인가?
아,
그리고 자기 절대 안 된다 그랬어.
아.
그리고 들어가 버렸어. 태국 오시면은 흥정하실 때 절대 바로 하지 마시고 안 살 것처럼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맞아.
안 살 것처럼. 우리 처음에 450바트, 하나에 450바트 부르셨는데 가려고 하니까 이게 갑자기 400이 되고 안 된다고 하니까 350이 되고, 그리고 막 카오산로드에서 250에 저희가 봤거든요. 그런데 계속 또 안 사고 다시 갈라 그러니까 얼마였지? 300?
응, 마지막 300.
아주머니가 진짜 안 된다고 이러고 300, 하나에 300 부르시고 계산기 던지셨어요. <laughs> 300 부르고 계산기 던지셔서 그래서 아, 여기서 더 깎으면은 아예 우리 못 사겠구나 싶어가지고 두 개 600밧.
응,
근데 여기가 원래 카오산 로드보다 물가가 조금 높대요, 시세가. 그치?
맞아.
그래가지고 잘 산 것 같아.
응. 가격도 진짜 괜찮고, 솔직히 거기 야시장에서 마지막에 220에 팔긴 했지만, 사이즈가 거기는 없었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는 염소가 원하는 사이즈도 없었고 살 수도 없는 상황이었기도 하고. 최선이었어. 우리 원래 흥정 못하잖아.
<laughs> 맞아.
우리 흥정 못하는데.
진짜 간 떨리면서 했는데.
나 저 흥정하는데 나 곁담 많이 흘렸어.
<laughs>
진짜 나 코끼리 바지 지금 괜히 엄청 잘 입고 나왔다니까. <laughs>
진짜 막, 아, 감격, 감격.
땀 말려야 돼, 땀 말려야 돼. 그 귀걸이 4개 100바트.
어,
10개 사면 one free. 10개 사면은 250바트.
음,
반지 없나?
어,
근데 너무 곱다. 색이 다 바랜 것 같아.
음.
쿠션 엄청 귀엽다.
약간, 어,
태국 와서 사랑한다는 말 제일 많이 들어본 것 같아. <laughs> 그치?
음.
여기 관람차가, 아, 저기 있구나. 종로에서 망고스틴 먹기 잘했다. 여긴 아예 안 파네.
진짜. 아까 길거리에서 망고스틴 평생 못 먹어서 한대는 애들처럼 막 여기 손에 다 묻어가면서 다 먹었잖아.
맞아.
예쁘다.
드림캐쳐는 내가 직접 만드는 게 짱이지.
그니까. 아니, 친구 그 멸치 저거 만든 거 보니까 엄청 예쁘게 잘 만들었더라고.
응.
아, 진짜?
일부러 그 기분 나쁘니까 제대로 뭐지?
어. 네. 응.
도착 안 하고 다 왔다고 하고 내리게 한 다음에 내리고 나면 다른 데로.
아니, 근데 웃긴 게 기분이 나쁠 일이 없는 게 자기가 받을 거 다 받아놓고 우리는 서비스 비용 다 내고 웃기네.
맞아.
약간 택시도 운인 것 같아. 근데 내가 볼 때는 한 그 정도 거리 와가지고 50바, 90바트였나?
어.
90바트 괜찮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왜 소리 나?
응.
왜 소리 나?
아, 여기서? 아니, 여기서 소리 나는 거 아니야. 딸랑거리는 거야, 여기서.
아, 자꾸 소리 나가지고 너 카메라 고장난 줄 알았어.
<laughs> 나 카메라 여기서 고장나면 여기 잠깐 울고 있을 테니까 먼저 갔다 와. <laughs> 왓슨스 저기 보인다.
갈까?
여기서 건널까?
그래.
조심. 목숨을 담보로 건너고 있어. <laughs> 무서워 죽겠네. 현지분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가지?
아, 이제
아, 우와, 무서워. 나 되게 우아하게 건넜어. 이렇게 건넜어. <laughs>
손잡고 진짜 무서워가지고.
야, 근데 건너고 보니까 저기가 시장임.
아,
팟퐁.
생각해보니까 그런 야시장 같은 데보다 이런 데가 훨씬 나은 게 거기는 유효기간이 얼마나 됐는지 모르니까.
어.
머리 완전 딱 떴는데?
<laughs> 나 머리 진짜 이거 댄싱 디바.
이거 우리 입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laughs> 댄싱 디바. <laughs>
그러면 나는 낱개로 사야겠어.
몇 개 살 거야?
살 게 이제 더 이상 없으니까 이거 3개랑
톤업도 있네.
어디, 토너?
응.
톤업 한번 살까? 톤업은 별로?
허열 것 같은데?
응.
나 앞머리 굉장하네?
나도 앞머리 지금 다 뭉쳐있어.
어머. 야, 정말, 야, 이 정도면은 우리 입국 거부당하는 거 아니야? 더럽다고? <laughs> 냄새나서, 땀 너무 많이 흘리고 냄새나가지고, 안 돼요. <laughs>
이거 그거, 일본 이거 그거다.
와, 되게 비싸다. 여기선 되게 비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것 중에선.
맞아.
이 물가 봤을 때 되게 비싼
우리나라로 해도 비싼데? 2만 원 넘잖아.
약간 일본 제품이 또 비싸게 파는구나. 여기는 우리가 많이 찾아봤을 때 없었던 데잖아.
어. 어. 근데 원래는 여기가 야시장 중에 1등이라고 하니까 옛날에. 제일 오래됐어.
아, 오래전에는?
역사가 길다고 하니까. 여기는 인터넷 정보가 없어서 가격이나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다.
그런 맛에 온 거지.
맞아, 진짜. 나 잘못 본 거 아니지?
뭐? 뭐 봤어?
이거야.
뭐?
스트리트 댄스 추는 거.
아, 아.
우리가 이제 옆길, 가운데 길로 왔어야 했는데, 옆길
야, 나 너무 깜짝 놀랐는데?
여자들이 있는 게,
여자들이 있는데, 좀 많이, 어떻게, 많이 되게, 검소하게 입으셨어.
그래서,
많이 검소하네. 많이 검소하다, 옷이. 깜짝 놀랐네. 다 어디다 두고 <laughs> 저것만 입고 계시네. <laughs>
아, 슬리퍼? 나 슬리퍼 안 보여. 자꾸 언니들 보여.
아, 검소한 언니들?
옷이 다 달라.
맞아. 아, 되게 짱이다.
조금 잘못 온 것 같은.
여기, 저기 뭐야. 우리가 예상한 그런 곳이 아닌 것 같아, 염소야.
글쎄, 사람이 안 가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달까?
응. 그리고 내가 입으면 드레스 같은 티셔츠를 자꾸 좋은 가격에 주신대.
그러니까.
<laughs> 내가 입으면 한 무릎 바로 밑까지는 올 것 같은데.
버거킹이 저러네.
저게 버거킹이야.
뭘로 먹지? 여기는 이게 베스트. 아. 그냥 이거 먹어볼까?
파인애플만 빼줬으면 좋겠네.
아, 이거 파인애플로. No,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응.
약간
맛있죠?
땡모반이랑 다른 매력.
진짜 조금 더 달고 약간 진한 단맛 난다고 해야 되나? 크리미한 느낌인가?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망고랑 망고 맛이 강하고 용과 맛이 끝에 나.
맞아. 아, 그렇다.
끝에 살짝 나.
너무 맛있어. 잘 먹어본 것 같아. 우와, 근데 진짜 예쁘다. 와, 어느 저쪽이지?
그러면 여기 이번엔 그거 거기 고속도로를 안 가네.
안 내네.
음,
아저씨 200으로 드릴까?
음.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호텔. <laughs> 펑큰까. <laughs> 그래도 와서 너무 다행이다. 심장이 덜컹했네. 집 못 갈 줄 알고.
아, 진짜. 무슨 10분 거리를 45분 동안 열심히 걸어가지고 진짜 찌들었어.
아, yes. 콩콩카.
Where you come from? Korea.
네, 코리아.
Yes,
Oh, thank you.
Thank you.
콩콩카.
이걸 좋아하는 너가 대단하다.
근데 나 너무 좋아해. 코끼리 목베개도 샀어요. 아, 이거 아까 내가 꼈을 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그 치명적인 꼬리 흔들림. 이따가 비행기에서 보여드려야겠구만.
조금 뒤로 가봐. 코끼리가 제대로 안 나와. 됐다.
괜찮은 것 같아.